안녕하세요. 한의사 김진성 TV입니다. 의료인은 진단, 치료, 그리고 국가의 보고가 생활입니다. 진단, 치료, 보고 단순합니다. 그러나 재밌는 환자가 오면 웃고 다정한 환자를 만나면 푸근하게 하루가 시작됩니다. 환자가 바로 의료인에게 행복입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첫 치료를 소개합니다.
일단은 아저씨 어떻게 발목을 다친 게 언제부터 그러신다는 거고요?
한 일주일 좀 지난 것 같아요.
2주일이요?
일주일에.
일주일?
예,
근데 이제 조금 더 일찍 올 걸 그랬다 생각을 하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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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괜히 사서 고생한다.
네. 그리.
귀찮아서, 아니, 많이 아파서 왔을 것인데, 견딜만 하더라고요.
네, 대부분 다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많이 아프면 왔을 건데, 그냥, 지금 아까 말씀하신 박 과장님 조금 그렇고. 근데 이 붓는 게 자꾸만 더 이상 붙지도 않고, 그래서 그렇게 있어서 안 되겠다는 집사람이 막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laughs> 왜 집에 들어오지 말라 그래요?
여기를 다녀요, 집사람이 뭐.
아, 치료를 받아야지 왜 자꾸만 몸을.
예, 예, 저는 길 건너 바로 송정동에 살거든요.
그러시죠. 송정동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예, 거기서 가까워, 여기가 제일 가까워요.
그렇죠.
그래서 원장님이 바뀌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야, 원장 바뀐 얼굴도 한번 볼 겸 그렇게 오신 거군요. 일단 제가 아까 설명을 잠깐 해드렸듯이 관절이라 그러는 것은 문이랑 같고 문틀에 붙어져 있는 그 지도리, 그것 자체가 결과적으로 망가져서 나타나는 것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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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대의학적으로는 그거는 인대, 힘줄이 있는 거죠. 뼈랑 근육을 연결하는 거.
아, 예,
또 뼈랑 뼈를 연결하는 것을 텐돈이라 해서 건이라고 한문으로 이야기하는데 그것도 한국말로는 힘줄이죠.
아, 예, 예,
결과적으로 힘줄이 있는 곳, 그것을 한의학적에서는 구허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조금 더 그 한의학적인 이야기, 경락을 이야기를 하면 거기에는 족소양 담경이라 그러는 네 번째 발가락을 따라서 발목을 따라 가지고 이 옆구리를 따라서 뒤쪽으로 올라가는 그 경락, 그러니까 일종의 버스가 지나가는 길 중에 제일 처음에 가장 중요한 버스 정류장에서 사고가 난 거예요.
아, 예,
예, 그래서 거기 사고가 난 사람들, 사고가 나서 내려져 있는 사람들도 처리를 해야 되고 다친 사람도 처리를 해야 되고, 이게 이제 일종의 한의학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불통죽통이라 그래서 통하지 않은 것을 통하게 해주는 침의 효과예요.
아, 예, 예. 예.
예.
교통사고 나고 이리 와서.
제가 1차적으로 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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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맥은 오장육부를 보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오장육부라는 것은 서양의학이랑은 달리 그 상징적인 의미들을 담아서 몸 전체를 표현하게 돼요. 그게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계획하고 실천하고 결과가 생기면 다시 재투자하고, 계획하는 것을 간이라 그러고, 그래서 근육도 간과 같이 똑같이 계획하는 거죠. 혈액이라는 것이 심장 상 자체에 내에서 실천하는 거고, 피부라는 것이 폐와 같이 결과로 사람 몸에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저기 피부 색깔도 좀 죽고 발목 있는 데가, 그게 처음부터 계획이 잘못 틀어져 가지고 실천한 게 없으니까 결과가 생기지 않아서 다 이상은 평상시 결과가 생긴 불그스름한 아주 맑은 피부색이 검해지면서 진행이 되시는 거죠. 근데 그거를 다시 계획하는 힘을 만들어서 혈액이 움직이게끔 해서 치료가 되게끔 이렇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그게 침이에요. 그래서 혈액을 가지고 혈액 속에 있는 자가치유력을 향상시키는 거죠. 또 거기에 따라 가지고 뭐 물리치료를 하면서 서비스로 아까 해드렸고, 또 부항도 좀 해서 거기에 흐름, 음압 효과라고 해서 음압 치료라는 말 들어보셨잖아요. 음압 병실, 뭐, 네, 음압이라는 게 마이너스 압력을 줬다 이런 뜻이에요.
코로나.
그래서 저기압을 통해서 고기압으로 혈액 흐름이 좋아지게끔 유도해내는 거죠. 또 여기에는 지금 궁화탕이라 그러는 보험 처리되는 약이 국가가 도와줘서 하루에 500원 정도 되는 부분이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2,400원까지 이 500원을 가져가면 싸게 돼서 본인 부담률이 2,400원 밑으로 떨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저는,
그래서 거기에 궁화탕이라는 것은 천궁이랑 반하의 앞글자를 따서 이야기를 한 것인데, 천궁이라는 것은 혈액을 움직이게끔 하는 거고요. 반하라는 것은 나쁜 담, 염증을 제거해주는 효과예요. 그 두 개만 들은 것은 아니지만 그 두 개가 효과가 나게끔 처방이 되어져 있는 것이 유명한 궁화탕이라는 처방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제약회사를 통해서 지원을 해서 선생님에게 드리는 거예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앞으로 치료할 테니까요.
저도 둘이서 거의 14만 원 꼴 내요.
네?
의료보험료 14만 원 꼴 낸다고 둘이서요.
그렇죠. 그래서 의료보험 많이 내는 것만큼 한의원 많이 오면 그만큼 혜택 훨씬 더 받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지금 오늘 치료한 것 자체가 한 2만 한 4천 원 정도 돼요. 근데 선생님이 2,300원 밖에 안 되니까 국가가 2만 원을 지원해 주는 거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아프시면 치료 오시는 게 좋고, 안 아픈데 <laughs> 일부러 와서 치료받으면 안 되시겠죠.
조금, 예, 예.
그냥 아프실 때 국가보험료가 조금 많이 내긴 내지만 결과적으로 그 의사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잘하면, 특히 보험을 중심으로 해서 처리해 줄 의사들을 활용을 잘하면 어르신들은 그거 낸 거 이상 도움 받는 거예요. 지금 제가 한 3번 정도는 매일 와서 치료하는 거를 볼 생각이니까 오늘 한 번 맞았으니까 앞으로 2번 더 꾸준하게 맞으셔야 돼요.
예, 예, 그럼요.
예.
예,
그래가지고 맥 상태 아까 제가 봤는데 선생님이 사실상 맥이 전체적으로는 괜찮아요. 근데 나이가 드시면서 뭐가 잘 안 되냐 그러냐면 재투자라는 게 잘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다시 계획하는 힘이 떨어지게 되는데, 그게 이제 뼈가 약해졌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 깊은 잠을 못 잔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근데 이게 나이를 드시면 누구나 다 나타나는 거죠.
아, 예.
그런 것을 한의학에서는 신장이 허하다 이렇게 표현해요. 지금 맥상을 보니까 신장이 약간 허하긴 한데 그 나이를 비추어 보면 그렇게 나쁜 맥은 아니다. 예, 그래서 침만 좀 잘 맞고 저희가 치료를 조금만 더 열심히 해드리면 3번 안에는 제가 볼 땐 치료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요. 하여튼 아침 일찍 오셔서 너무 반갑고요.
예,
네, 앞으로 제가 할게요.
예, 예.
네.
예.